자, 27번 다음 복소수가 순허수가 되도록 하는 실수 x의 값을 구하시오 했어요. 자, 얘네를 그럼 우리 전개해서 실수는 실수끼리, 허수는 허수끼리 따로 모아주자. 전개를 해봤더니 x제곱 플러스 x제곱 i 그리고 플러스 3x 마이너스 xi 플러스 2 마이너스 2i 이렇게 나오죠. 자, 그러면 얘는 실수끼리 모아주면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2고, 자, 허수끼리 모아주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i 이렇게 되죠. 자, 이때 얘가 순허수가 되고 싶다. 순허수가 되고 싶으면 어떻게 돼야 된다? 실수 부위는 0이 돼야 되고 허수부는 0이 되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자, 그럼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2가 0이 돼야 되니까 얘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1, x 플러스 2는 0이다. 따라서 x는 마이너스 1 또는 x는 마이너스 2가 된다. 여기까지는 좋은데, 자, 여기서 허수부도 0이 되면 안 된다. 왜? 근이 두 개 나왔으니까 둘 다 정답이 되긴 힘들 거 아니야. 그래서 얘도 한번 풀어보자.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는 0이 아니다. 이렇게 문제를 풀면 되겠죠. 얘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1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겠다. 자, 그래서 얘가 0이 되면 안 되니까 x는 2면 안 되고 또는 x는 and죠. 얘는 and x는 마이너스 1이면 안 된다. 둘 다 안 되는 거니까 얘는 and로 연결해야겠죠. 자, 그러면은 이걸 만족하는 값이 뭐가 됩니까? 얘는 안 되니까 여기서 x equal 마이너스 1도 얘도 되면 안 되겠다. 그래서 우리가 가능한 x 값은 뭐가 된다? x equal 마이너스 2 얘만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1은 왜 안 되는 거예요? 실수부를 0으로 만들지만 허수부도 0을 만드는 거죠. 그래서 0 플러스 0 i니까 그냥 equal 0으로 만들어 버리는 거네요. 0은 허수가 아니라 실수니까 안 된다는 겁니다. 자, 다음 넘어가서 28번 봅시다. 복소수 알파, 베타가 알파 제곱은 2i, 베타 제곱은 마이너스 2i 얘를 만족시킬 때 옳은 것만을 보기에 있는 대로 고른 것은 했어요. 먼저 자, 알파, 베타는 2다. 기역. 알파, 베타 구하려면 두 개 곱해줘야겠죠? 그럼 알파 제곱 곱하기 베타 제곱은 뭐가 됩니까? 2i 곱하기 마이너스 2i. 계산을 하면은 4가 되네요. 그쵸? 알파 제곱, 베타 제곱이 4라는 건, 자, 알파, 베타는 뭐가 돼야 된다? 플러스 마이너스 2가 가능하겠죠. 그래서 여기는 2, 그냥 플러스 2만 얘기했으니까 예, 틀렸네요. 기역은 틀렸고요. 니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4제곱은 16이다 이렇게 나왔네요. 자, 우리 4제곱을 구하기는 좀 어려우니까 얘를 어떻게 생각할 수도 있다? 뭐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의 제곱이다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부터 생각을 해봅시다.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은 결국 뭐가 돼요? 알파 제곱 플러스 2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제곱이니까 알파 제곱은 2i, 베타 제곱은 마이너스 2i니까 둘이 더하면 없어지겠다. 그죠? 얘랑 얘랑은 없어지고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이 뭐가 된다? 2 알파 베타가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고요. 그럼 이때 다시 양변을 제곱시켜주면 어떻게 돼요? 얘를 제곱시켜주는 거죠. 양변을 제곱시켜주면 알파 베타는 원래 플러스 마이너스 2인데 어차피 플러스이던 마이너스이던 다시 제곱을 시켜주면 어떻게 돼요? 얘는 결국 그냥 부호가 상관없이 4가 되는 거죠. 그래서 4 곱하기 4의 형태가 되고 결과적으로 16이 나온다. 니은 16 맞습니다. 그래서 니은은 맞는 게 되고요. 자, 다음 디귿 알파 플러스 베타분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실수이다 얘기를 하는데요. 얘는 우리가 좀 계산을 해주기 위해서 어떻게 해주는 게 좋을까요? 분자 분모에다가 알파 플러스 베타를 곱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알파 플러스 베타를 곱해주면 분모는 알파 플러스 베타 전체 제곱분의 분자는 알파 제곱 마이너스 베타 제곱 이렇게 나오죠. 자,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이 우리 아까 뭐가 된다 그랬어요? 2알파 베타 된다 그랬죠? 그래서 2알파 베타 그대로 쓰고 분자는 뭐가 돼요? 알파 제곱 마이너스 베타 제곱이니까 2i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2i 이렇게 되죠. 다시 쓰면 2알파 베타분의 4i가 되네요. 자, 근데 우리 알파 베타 아까 플러스 마이너스이니까 얘는 실수라고 그랬어요. 분모는 실수인데 분자가 허수가 되네요. 4i니까. 자, 그러니까 실수분의 허수는 결국 그냥 허수가 된다. 우리 이렇게 알고 있죠. 그래서 디귿은 틀렸습니다. 그래서 28번에 맞는 거 니은만 맞게 되네요. 예, 정답 1번 되겠고요. 자, 넘어가서 29번 한번 봅시다. 29번. 복소수 알파에 대해서 알파 제곱에 음의 실수가 되도록 하는 자연수 n의 값을 구하시오 했어요. 자, 우리 근데 알파 제곱, 어떤 수의 제곱이 음의 실수가 되고 싶다. 알파의 제곱이 음의 실수가 되려면 뭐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알파는 뭐다? 순허수다. 순허수인데, 자, a 플러스 bi에서 순허수라면 a는 0이고 b는 0이 아닌 걸 의미하는데 그 중에서도 뭐가 돼야 되냐면, 뭘 얘기하는 거야? 아니요. 그게 아니라 예, 순허수가 돼야겠죠. 일단 알파 자체가 순허수가 돼야겠고요. 그럼 얘를 전개해봐서 알파가 순허수가 되는지를 우리 만들어 보면 되겠죠. 자, 알파는 전개하면은 제곱수니까 2, 4 플러스 n의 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25 이렇게 더해주게 되겠죠. 그리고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4n 플러스 10ni 그리고 마이너스 20i 이렇게 전개가 되네요. 예, 좀 복잡하죠? 자, 그럼 또 실수는 실수끼리 허수는 허수끼리 정리를 해주면 N제곱 마이너스 4n 마이너스 21 이게 실수부가 되겠고요. 그죠? 얘랑 얘네 다 계산을 해준 거고, 플러스 10n 마이너스 20에 i 이렇게 곱해준 게 허수부가 된다. 자, 이렇게 얘가 순허수가 되려면은 n제곱 마이너스 4n 마이너스 21이 0이 되고 10n 마이너스 20은 0이 되면 안 된다. n은 2가 되면 안 된다는 뜻이겠죠. 그럼 얘 전개해주면 어떻게 됩니까? 얘 인수분해를 해주면 7, 3 해주고 여기가 마이너스 들어가면 되겠네요. 다시 쓰면 n 마이너스 7 곱하기 n 플러스 3은 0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n은 7 또는 n은 마이너스 3이다. 자연수 n 구하라고 했으니까 n은 마이너스 3이 되면 안 되겠고 뭐가 된다? n은 7이다. 얘를 구해주면 되겠네요. 자, 다음 넘어가서 30번 봅시다. 등식. 다음 등식을 만족하는 실수 x, y에 대해서 x 플러스 y의 값을 구하시오 했네요. 자, 얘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자, 일단 오른쪽에 있는 변을 우리 어떻게 그냥 본다? 5분의 1 마이너스 5분의 7i 이렇게 분자 분리를 해줄게요. 그런 후에 분모, 그러니까 좌변을 보니까 얘는 바로 우리가 연산하기 힘들고 분모를 좀 유리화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실수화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분모를 실수화 시켜주면 1 플러스 y i분의 x 마이너스 i니까 분자 분모에 뭘 곱해서 1 마이너스 y i를 곱해주면 yi 뭐가 돼요? 분모는 1 플러스 y 제곱이 되죠. 분모는 이렇게 연산이고 분자는 뭐가 돼요? X에다가 마이너스의 x 플러스 y, 죄송합니다. 아니고요. 다시 분자 전개하면 x에다가 마이너스 xy i에다가 거기에 마이너스 i 그리고 또 연산을 하면은 마이너스 y 이렇게 되네요. 예, 조금 복잡하네요. 다시 쓰면 1 플러스 y 제곱 분의 x 마이너스 y, 그러니까 실수는 실수끼리 허수는 허수끼리 정리를 하는 거죠. 마이너스에 xy 플러스 1에 i 이렇게 정리가 되네요. 얘도 마찬가지로 실수 허수 이렇게 분자를 분리해주면 어떻게 된다? 1 플러스 y 제곱분의 x 마이너스 y에다가 마이너스 1 플러스 y 제곱분의 x y 플러스 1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럼 얘네랑 얘네랑 같아야 되는 거니까 우리가 뭐라고 할 수 있어요? Y는 뭐가 되고 y제곱이 4가 돼야 되니까 y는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될 테고요. 그리고 x 마이너스 y가 1이 돼야 된다. 그리고 xy는 6이 돼야겠네요. xy는 6이 돼야 된다. 이렇게 풀어줄 수가 있겠네요.
자, x, y 두 개의 곱이 양수 플러스 6이 된다는 건 둘 다 부호가 플러스 플러스거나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돼야 되는 거고, 이때 x에다가 마이너스 2를 넣어주면, x에다 마이너스 1을 넣어주면, 아, x가 아니라 y에 마이너스 1을 넣어줘야죠. y가 플러스 마이너스 2니까. y가 마이너스 2면 x가 뭐가 됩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2 넣어주면은 x가 마이너스 1이 돼야 되네요. 또는 y가 플러스 2가 되면 x는 뭐가 돼야 돼요? X는 3이 돼야 되겠네요. 자, 근데 x가 마이너스 1이고 y가 마이너스 2면 x, y 곱해서 6이 될 수가 없죠. 그래서 얘는 안 되겠고 밑에 있는 녀석이 가능하겠다. 그래서 x는 3, y는 2 이렇게 되고 두 개 더하면은 5가 되겠네요. 그러니까 식이 지금 3개가 나와서 한 번 더 검증을 한 거죠. 그래서 y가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돼야 되고 x 마이너스 y는 1이 돼야 되고 x, y 곱은 6이 돼야 된다. 이 세 가지를 풀어주면 x는 3, y는 2가 나온다. 자, 다음 넘어가서 31번. 자, 다음 등식이 성립하도록 실수 xy에 대해서 x 플러스 y 값을 구하시오. 자, 얘는 지금 보시면 실수는 실수끼리 허수는 허수끼리 이미 정리가 다 돼 있죠. 얘가 8이라는 건 8 플러스 0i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그럼 2x가 8이 돼야 되고, 그죠? 6-3y는 0이 돼야 된다. 따라서 x는 4고 y는 2면 된다. 두 개 더하라 그랬으니까 네, 더하면 6 되겠네요. 31번에 1번 되겠습니다. 자, 다음 넘어가서 32번. 자, 2 플러스 6i 곱하기 x 뭐 쭉 이런 등식이 있는데 얘를 만족하는 실수 xy에 대해서 x 곱하기 y의 값을 구하시오. 마찬가지로 실수는 실수끼리, 허수는 허수끼리 정리하자. 그러면 2x 플러스 6xi 플러스 1 곱하면 y 마이너스 4yi 마이너스 7 equal 0이다. 실수는 실수끼리, 허수는 허수끼리 2x 플러스 y 마이너스 7 이렇게 정리하고요. 허수끼리 정리하면은 플러스 6x 마이너스 4 yi equal 0이 된다. 2x 플러스 y는 7이 돼야 되고, 그러니까 equal 0이라는 건 얘도 0이고 얘도 0이 돼야 된다. 실수 따로 허수 따로가 각각 0이 돼야 된다. 이렇게 풀어줘야겠죠. 그리고 6x 마이너스 4y가 0이 돼야 된다. 이렇게 풀어줘야겠죠. 2x 플러스 y는 7이고 얘네 약분해주면은 3x 마이너스 2y는 0이다. 연립해줘야겠죠? 연립해주기 위해서 자, 위에 있는 식에 2 곱하면 4x 플러스 2y는 14고 두식 더해주면 되겠죠? 더해주면 7x는 14다. 따라서 x는 뭐가 돼요? X는 2가 되고 x가 2일 때 y는 뭐가 돼야 됩니까? Y는 3이다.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x, y의 곱은 3이 6이 되네요. 계속 답이 6이 나오네. 예. 32번의 정답 3번 되겠습니다.
자, 다음 넘어가서 33번. 서로 다른 실수 x, y에 대해서 다음 식을 만족할 때 x세제곱 플러스 y세제곱 구해라 했는데 보니까 2와 2가 됐다는 건 얘는 2가 돼야겠고 실수부는 0이 돼야겠다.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y는 0이고 5 마이너스 2x, 아니 그냥 xy는 2가 돼야 된다. 다시 쓰면 xy는 뭐다? 3이다. 이렇게 나오네요. 자, xy 구했고요. 위에 있는 식에서 인수분해를 한다고 치면 x 플러스 y, x 마이너스 y 되고 마이너스 4로 묶어주면 x 마이너스 y equal 0 이렇게 나오죠. 다시 정리하면 x 마이너스 y 곱하기 x 플러스 y 마이너스 4는 0이다. 이런 식이 나오네요. 자, 각각 0이 된다면 x가 y이거나 또는 x 플러스 y는 4가 돼야 된다. 이렇게 식을 나타낼 수 있는데 조건이 뭐예요? 서로 다른 실수죠. 그래서 x equal y는 될 수가 없다. 같아버리니까. 그래서 x 플러스 y가 4라는 걸 우리가 구했습니다. X 플러스 y 알고 x, y 아니까 x세제곱 플러스 y세제곱 어떻게 구한다? X 플러스 y의 세제곱 마이너스 3xy x 플러스 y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4의 세제곱 64 마이너스 3 곱하기 3 곱하기 4. 자, 이걸 계산하면 되겠고 얘가 9니까 4, 9, 36, 64 빼기 36이죠? 계산하면은 28 나오나요? 네, 28 되겠네요. 33번의 정답 5번 되겠습니다.